귀여워.
마당에 다 있는 게 망고.
<laughs> 망고 오빠 없는데 망고 오빠 금방 와. 너 <laughs>
주말에 하루 놀이터가 생겼어.
동네 애들 다 놀이터죠 뭐. <laughs> 똥. 어, 좋아하네. 엎드려. 잘한다. 옳지. 아이고. 돌아. 옳지. 아유, 잘한다. 하나 줘야겠다. 하루야, 망고 오빠 기다려. 승질 낼까봐? 아, 망고. <laughs> 아, 하지 말래. <laughs> 망고 너무 힘들어.
망고 오빠 힘들대.
오빠 힘들대. 로켓포야, 로켓포. 아니, 상대도 안 해주는데. <laughs> 어? 아, 쳐다도 안 봐. 어떡해. 오빠가 좋은데.
못 가, 여기.
망고 피곤한가 봐. 삼십, 삼십.
음, 맛있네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알아보네. 안녕하세요.
야. 난리다, 난리. 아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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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알았어, 알았어.
야, 그래도 알아보나 봐.
<laughs> 이 난리.
어, 빠른데?
<laughs> 가라, 정분을.
아, 또.
아이, 좋아. 참가비 내고 하는 거야, 이거?
응. 한 오, 육만 원 해. 칠, 팔만 원 해.
헉, 진짜? 오빠 건 얼마짜린데? 트랙? 어, 이것도 엄청 가벼운데?
이것도 비싼 거지, 이거는. 세 배 더 가까운 거고. 그래? <laughs>
나도 잘 모르겠다. 이거 도장 칠천삼백만 원이래. 부자들의 취미구나.
이거는 그냥, 그냥 드라이브 타임이 나오긴 해. 브레이크 잡고 올라가고 클러치를 벽에 대고 마치 탄 것처럼.
어, 에어로하게?